오묘~한 강릉 사투리의 세계.
여는 강릉이래요.
성춘이가 병뚜껑을 닫으려다가 잘 안 닫히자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이 따경이 왜서 이래 안 닦이나야? 이 따경이 왜서 이래 안 닦이제?
이 말에서 먼저 따경이란 말을 살펴보죠. 따경은 뚜껑의 강릉 사투리 표현인데요. 뚜껑을 가리키는 강릉말은 따경 외에도 뚜경, 따까리 등이 있습니다. 가령 병뚜껑은
뱅뚜경, 뱅따까리.
이렇게 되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남자 어린이들이 유리병 뚜껑을 망치나 돌로 두들겨 납작하게 펴서 딱지치기처럼 놀곤 했는데요. 당시 강릉 토박이 어린이들은 친구에게 그 놀이를 하자고 청할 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hen수야, 나랑 따경치기 안 할래?
따경치기? 싫어, 나 숙제해야 돼.
숙제는 냉중에 하고 나랑 따경치기 하자, 어?
닫기다라는 말도 타지 사람들의 고개를 갸웃거리게 하는 말인데요. 닫기다는 닫히다의 강릉 사투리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왜서 이래 안 닦이나야?
이 말은 왜 이렇게 안 닫히는 거야? 라는 뜻인 거죠. 가령 문이 잘 닫혔니? 라는 말은
문이 잘 닫겠나?
이렇게 되는 거죠. 뚜껑의 강릉말,
뚜경, 따경, 따까리.
닫히다의 강릉말.
닫기다. 이 따경이 왜서 이래 안 닦이나야? 이 따경이 왜서 이래 안 닦이제?